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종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환이 터졌거나 음경이 잘린 사람은 주님의 총회 회원이 되지 못합니다. 사생아도 주님의 총회 회원이 되지 못하고 그 자손은 십 대에 이르기까지 주님의 총회 회원이 되지 못합니다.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주님의 총회 회원이 되지 못합니다. 그 자손은 십 대가 아니라 영원히 주님의 총회 회원이 되지 못합니다. 그들은 당신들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에 먹을 것과 마실 것을 가지고 와서 당신들을 맞아 들이기는커녕 당신들을 저주하려고 브올의 아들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메소포타미아 지방의 브돌에서 그를 불러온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주님께서 발람의 말을 듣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 저주를 복으로 바꾸셨습니다. 당신들은 당신들의 평생에 그들이 조금이라도 번영하거나 성공할 틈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당신들은 에돔 사람을 미워해서는 안 됩니다. 그들은 당신들의 친족입니다. 이집트 사람들을 미워해서도 안 됩니다. 당신들이 그들의 땅에서 나그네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서 태어난 삼 대의 자손들은 주님의 총회 회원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우리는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공동체가 이 온정과 보살핌을 행하고 약자와 소외자들을 위한 어떤 보호 조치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본문은 매우 단호하게 배타적인 공동체 그룹을 설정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어, 분명히 이스라엘 공동체는 사랑과 온정으로 하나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 종교적 차별성과 정결을 보호할 분명한 기준은 필요했습니다. 두 가지 모두가 필요한 것이고 하나라도 소홀할 수 없다는 말이죠. 어, 우리는 이런 점에서 이 공동체가 가져야 할 차별성과 또 환대의 자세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배우게 되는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하나님의 환대하심이 이 배타적인 공동체가 어떻게 모든 것을 포함하게 되는가를 보게 될 겁니다. 결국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기 위해서 인간의 공동체가 얼마나 끔찍한 한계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으로 오늘 본문을 읽는 것이 좋겠습니다. 당신들이 진을 치고 적과 맞서고 있는 동안에는 어떤 악한 일도 스스로 삼가야 합니다. 당신들 가운데 누가 밤에 몽설하여 부정을 탔을 때에 그 사람은 진 밖으로 나가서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해가 질 무렵에 목욕을 하고 해가 진 다음에 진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당신들은 진 바깥에 한 곳에 변소를 만들어 놓고 그곳에 갈 때에는 당신들의 연장 가운데서 삽을 가지고 가야 합니다. 용변을 볼 때에는 그것으로 땅을 파고 돌아설 때에는 배설물을 덮으십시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은 당신들을 구원하시고 당신들의 대적을 당신들에게 넘겨주시려고 당신들의 진 안을 두루 다니시기 때문에 당신들의 진은 깨끗하게 유지되어야 합니다.
주님께서 당신들 가운데로 다니시다가 더러운 것을 보시면 당신들에게서 떠나시고 말 것이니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당신들의 진을 성결하게 하십시오. 아, 이어지는 명령은 의식적 정결을 유지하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 청결은 경건 다음으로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어, 전쟁에 나가기 전에 의식적인 정결을 유지하고 어, 진영은 깨끗하게 유지시켜야 됩니다. 물론 진영의 청결을 유지하는 것이 왜 그토록 중요했는지는 아, 현대에서도 이 바이러스와의 전쟁에서 아주 뼈저리게 느꼈죠. 아, 그런 과학적 근거가 아니더라도 아, 이런 진영의 청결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공동체의 모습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가 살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즉 영적인 거룩은 환경적 청결함과 떼어낼 수가 없습니다. 아, 영적 거룩성과 환경적 청결함은 육체적 건강을 증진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결국에 진영을 깨끗하게 유지하기 위한 그런 조치들이 영적인, 사회적인, 신체적인, 심리적인 건강, 그러니까 전인격적인 정결함을 추구하는 것으로 결국 나아가게 될 겁니다. 어떤 종이 그의 주인을 피하여 당신들에게로 도망하여 오거든 당신들은 그를 주인에게 돌려보내서는 안 됩니다. 성 안에서 그가 좋아하는 곳을 택하게 하여 당신들과 함께 당신들 가운데서 살게 하여 주고 그를 압제하지 않도록 하십시오. 이스라엘의 딸은 창녀가 될 수 없습니다. 또 이스라엘의 아들들도 남창이 될 수 없습니다. 창녀가 번 돈이나 남창이 번 돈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성전에 서원을 갚는 헌금으로 드릴 수 없습니다. 이 두 가지가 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이 노예 제도를 허락하고 권장하는지에 대한 질문이 따라오겠지만 본문은 오히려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노예와 전혀 다른 개념을 제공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로마의 갤리선에서 노를 젓는 노예나 영국을 포함해서 유럽에 있었던 끔찍한 흑인 노예들을 다루는 어떤 악독한 백인 노예상을 떠올리는 것은 이 본문에 부합하지가 않습니다. 어, 종이라고 번역되는 에베드라고 하는 말은 폭넓은 사회적 위치를 가질 수 있었어요. 어, 우리나라에서도 공노비와 사노비의 차이가 있었고 솔거노비, 그러니까 집에 머물면서 살았던 노비와 외거노비, 집 밖에 살았던 외거의 노비에서 어떤 차이를 볼 수 있는 것처럼 그런 자유로움의 강도가 다르고 어, 또 어, 노비와 천민이 우리가 생각하는 개념에서 같이 쓰이기는 하지만 엄연히 천민 그 자체가 노비가 아닌 것과 마찬가지로 이 종도 굉장히 다양한 어, 계급으로 우리가 인식할 수 있다는 말이죠. 어, 그래서 종이라고 하는 말이 어떤 천편일률적인 학대받는 노예를 상정할 수는 없고 어, 다만 일부의 경우에 이 부당하고 잔인한 주인을 만나서 어, 주인을 피하여 도망친 노예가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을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어, 이 주인을 피해서 도망친 종을 보호하라라고 하는 명령이 어, 있는 것은 대부분의 종이 그런 부당한 대우를 받는 신분이 아니라는 점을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한편으로 이런 조치가 있다는 것은 노예제도를 우회적으로 비판한 것이라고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아, 왜냐하면 하나의 사회적인 어떤 제도로서 노예제도가 용인 또는 묵인이 된다고 하더라도 약자의 필요에 의해서 얼마든지 이 약속의 땅 주민이 가지는 어떤 보호의 권리가 어, 상위법으로 인정이 되어서, 그러니까 노예 제도보다 훨씬 더 높은 도덕적 수준에서 이 도망친 노예를 반드시, 그 약자를 반드시 보호해야 한다라는 거죠. 이러한 명령이 당시의 기준에서 얼마나 파격적인 명령이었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아, 그렇다면 우리가 앞서도 살펴본 것처럼 아, 약자와 소외자들을 위한 보호의 조치는 이 공동체를 이루는 데에서 어떠한 정결함을 이루어야 하는가와 함께 맞닿아 있고, 어, 그런 명령들이 계속해서 제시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어, 이어지는 명령은 몸을 파는 남녀에 관한 명령입니다. 여기에서의 명령이 어떤 생계를 위해서 몸을 파는 행위, 그런 매춘 행위를 전제하는 것으로 여겨지기보다는 이교 신전에 있었던 제의적인 창녀, 남창의 존재를 의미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전반적인 매춘 자체가 금지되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하나님의 성전의 서원을 갚는 헌금이라고 표현되는 것으로 보아서 어떤 제의적 예배의 형식에서의 매춘을 금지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신명기의 어떤 제의적인 율법들이 보여주는 정결함의 요구들은 어, 우리의 시점에서 사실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어, 하지만 이 율법이 어떤 기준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이 명령을 변할 수 없는 기준으로 삼으셨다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신약에서 예수님을 통해 얼마나 많은 세리와 창기가 돌아왔는지를 들어볼 수 있습니다. 또 바울을 통해서 도망친 노예 오네시모와 빌레몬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고, 또 이후에 그들이 교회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했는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 사도행전에서 이방인이자 고자였던 에티오피아 내시가 세례를 받고 주님의 교회의 일원이 된 이야기, 그 회심의 이야기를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정결함과 청결을 그토록 강조하신 하나님께서 가장 추악하고 더러운 형벌 십자가를 기꺼이 짊어지셨다는 사실도 우리가 기억해 봐야 됩니다. 따라서 본문의 명령들은 얼마나 우리 인간이 더러운 존재인지를 반증해주는 역설입니다. 완전한 공동체를 이루기에 우리 인간이 얼마나 많은 약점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런 공동체를 이루는 이 수만 가지의 율법 조치들이 사실은 인간으로서는 그 완벽한 공동체를 이룰 수 없다는 것을 역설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벌리신 그 십자가 위에 두 팔 안으로 들어갈 때에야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공동체를 이룰 수 있는 무한한 사랑의 넓이와 깊이를 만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의 환대는 제한 없는 우리 주님의 사랑의 십자가를 닮아야 마땅합니다.
그 환대 교회로 우리가 거듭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면서 우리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주님, 결국에 우리가 이 완벽한 조직, 완벽한 공동체를 이룰 수 없다는 사실 앞에서 오직 주님의 십자가 은혜가 얼마나 큰 사랑과 놀라운 은혜인지를 다시 깨닫고 묵상하게 됩니다. 주님의 그 십자가 사랑으로 세우신 주님의 교회가 그 놀라운 환대를 온전히 실행하며 합당한 공동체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자격 없는 우리를 기꺼이 품어주시며 주님의 자녀 삼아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도 또한 그 환대를 실천할 수 있도록 힘과 능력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행하시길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